더블 태풍 대격돌, 갈매기 초강력으로 폭발, 이십육 호 괴태풍 북상 중, 주말 전국이 폭풍우 속으로. 십일월에 하늘이 다시 흔들린다. 평온했던 가을의 끝자락, 이제 그 고요는 폭풍 전의 침묵일 뿐이다. 남쪽 바다에서 두 개의 괴물이 동시에 깨어나며 한반도 주변 기압계는 전쟁터로 변하고 있다. 오늘 육 일 오후 고요 속의 불길한 평온. 중국 동북부에 자리한 거대한 고기압이 한반도를 덮고 있다. 하늘은 유리처럼 맑고 바람은 잠잠하다. 하지만 이 평온함은 오래가지 않는다. 상층 대기에서는 이미 미세한 파동이 감지되고 있다. 태풍이 다가올 때 나타나는 숨죽인 전조다. 제이십오 호 태풍 갈매기, 남중국해를 휩쓰는 괴물급 폭풍. 현재 베트남 다낭 남동쪽 약 사백육십 킬로미터 해상, 그곳에서 괴물 같은 눈이 천천히 회전하고 있다. 중심기압 구백오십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초속 사십오 미터. 이미 강력, 그러나 해수온 삼십 도에 달하는 뜨거운 바다가 이 태풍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한다. 오늘 밤 갈매기는 중심기압 구백삼십오 헥토파스칼, 풍속 오십 미터로 치솟으며 매우 강 등급으로 폭발적인 발달이 예상된다. 내일 새벽 베트남 꽝아이 해안 상륙이 유력하며 건물 붕괴, 대규모 침수, 해일 피해가 우려된다. 상륙 후에도 그 잔류 에너지는 태국, 라오스 내륙까지 이어질 전망. 제이십육 호 태풍, 필리핀을 향한 폭풍의 후계자. 오늘 새벽 서태평양에서 새로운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 제이십육 호 태풍, 아직 이름조차 생소하지만 이미 괴태풍의 조짐을 보이고 있다. 현재 괌 남서쪽 약 오백육십 킬로미터 해상에서 북서진 중. 지금은 중심기압 구백구십사 헥토파스칼, 풍속 이십 미터 퍼 세크 약 단계지만 그 주변에는 태풍 성장의 세 가지 조건이 모두 갖춰져 있다. 뜨거운 해수, 풍부한 수증기, 약한 전단. 구 일 오후에는 풍속 오십사 미터 퍼 세크로 초강력 수준까지 발달, 십 일 오전 필리핀 북부에 상륙할 가능성이 높다. 필리핀 동해안은 이미 초대형 폭풍 경계령에 돌입했다. 남중국해와 필리핀 해역, 지금 이곳은 태풍의 전쟁터다. 한반도 주말 기상 대혼란, 비와 한기의 이중충돌. 칠 일 금요일부터 시베리아 고기압이 남하하며 찬 공기가 한반도 동쪽으로 밀려온다. 강원 영동의 동풍성 비가 먼저 내리기 시작해 팔 일에는 남부지방과 제주까지 비구름이 확장된다. 비는 구 일 아침까지 이어진 뒤 북서기류 유입으로 하늘이 잠시 개겠지만 그 직후 한기 폭탄이 남하한다. 아침 기온은 급락, 낮과 밤의 기온차는 십오 도 이상 벌어질 것으로 보인다.
다음 주 초 십 일, 십 일 입동 한파, 서울 첫 영하권 진입. 십 일 시베리아 고기압의 심장이 중국 북부에서 폭발적으로 팽창하며 차가운 공기가 남하한다. 서울과 경기 북부는 영하권으로 떨어지고 낮 기온 고작 칠십오 도에 머물며 하루 종일 찬바람이 매섭다. 십일 일엔 서해상까지 한랭 고기압이 진입, 입동 한파의 서막이 열릴 것이다. 기상 포인트, 극심한 일교차, 건조주의보, 감기주의. 현재 한반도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오 도 안팎으로 벌어지고 있다. 대기가 건조해지며 화재 위험과 감기, 기관지 질환이 급증 중이다. 따뜻한 옷차림과 충분한 수분 섭취가 절실하다. 서울 십구 도, 주말 후 십 도 붕괴, 더블 태풍 뒤엔 입동 한파가 몰려온다. 십일월, 하늘이 폭주한다. 하늘이 이상하다. 한쪽에서는 태풍 두 개가 동시에 소용돌이치고 다른 한쪽에서는 시베리아의 냉기가 질주하고 있다. 십일월의 한반도, 지금 계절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다. 가을의 마지막 햇살은 불과 며칠 남지 않았다. 이제 시작되는 것은 폭우, 강풍, 한파로 이어지는 극단의 연쇄다. 칠 일 금요일, 동해상 비구름 확산, 가을이 무너진다. 새벽부터 강원 영동과 동해안에 첫 비가 떨어진다. 남쪽에서 접근하는 기압골이 제주와 전남, 경남 남해안까지 비를 퍼뜨린다. 밤이 되면 비구름은 내륙으로 확장, 충청 이남 대부분이 빗속에 잠긴다. 비의 양은 많지 않지만 순간 돌풍과 천둥, 번개, 짧고 요란한 폭우가 예상된다. 제주 산간은 폭우, 영동 지역은 강풍주의급 바람이 몰아칠 전망이다. 기온은 서울 십칠 도, 대전 이십 도, 부산 이십일 도. 하지만 이 평온함은 잠시뿐, 비가 그친 뒤 북서풍이 불며 체감온도는 곤두박질 친다. 팔 일 토요일, 남부에서 시작된 비 전국으로 확산, 남서쪽에서 활발한 기압골이 밀려온다. 아침엔 제주 남부지방, 오후엔 충청과 수도권까지 비가 번진다. 밤이 되면 전국이 빗줄기 속으로 잠기며 올가을 마지막 비가 내릴 가능성이 높다. 기온은 서울 십팔 도, 광주 이십일 도, 대구 이십이 도, 포근하지만 밤사이 북서풍이 몰아치며 기온 급락의 전조가 시작된다.
구 일 일요일, 비 그치고 한기 폭발, 가을의 장례식. 아침에는 비가 잦아들지만 하늘은 금세 차가워진다. 시베리아 고기압이 급 확장하면서 찬 공기가 한반도로 돌진한다. 서울 십이 도, 대전 십삼 도, 대구 십사 도. 단 하루 만에 육, 팔 도 급락. 강원 내륙은 영하권 진입으로 일부 지역은 첫 얼음, 서리 소식이 예고된다. 맑은 하늘 아래에서도 칼바람이 불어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질 전망이다. 특히 동해안은 비나 눈이 섞여 내릴 가능성도 있다. 십 일, 십일 일 입동 한파 직격탄, 서울 첫 영하권 돌입.
겨울의 문이 열리는 시점, 입동. 찬 공기는 기다렸다는 듯 한반도를 덮친다. 십 일 아침 서울 영 도 안팎, 철원, 평창 등 내륙은 영하 사 도. 낮에도 십 도를 넘지 못하며 코트와 패딩이 필수가 된다. 십일 일에는 한랭 고기압이 서해상으로 진입, 전국에 매서운 북서풍이 몰아친다. 서울 영하 이 도, 대전 영 도, 대구 일 도, 입동 한파가 절정에 달한다. 십이 일 이후 잠시 돌아오는 늦가을, 그러나 건조경보. 십이 일부터는 차가운 공기가 동쪽으로 밀려나며 서쪽에서 이동성 고기압이 자리 잡는다. 기온은 회복세를 보이며 낮 십오, 이십 도, 아침 이, 구 도 수준으로 오르겠지만 대기는 극도로 건조해진다. 입술이 트고 산불 위험이 커지는 마른 가을이 찾아온다. 해상 경보. 남중국해와 필리핀해 더블 태풍의 전장. 남중국해의 제이십오 호 태풍 갈매기, 필리핀해의 제이십육 호 태풍이 동시에 위력을 떨치고 있다. 두 태풍이 서로의 회전력을 끌어당기는 후지와라 효과가 일시 발생 가능성도 있다. 이 경우 태풍 이십육 호가 기존 예보보다 서쪽으로 치우치며 남중국해 전체가 폭풍 해일과 강풍 피해권에 들어갈 수 있다. 파고 높이 육 미터 이상, 풍랑특보 가능성 매우 높음. 어선, 선박 운항은 전면 통제 수준의 주의가 필요하다. 한반도 체감 포인트. 낮에는 가을, 밤에는 겨울. 낮에는 따스한 햇살, 그러나 해가 지는 순간 기온은 십 도 이상 급락. 경기 북부, 강원 산간은 새벽마다 영하권, 서리, 얼음으로 농작물 피해 가능성도 높다. 따뜻한 옷차림, 충분한 수분, 화재 대비, 지금은 모두의 생존 습관이 되어야 한다. 하늘은 다시 푸르지만 공기는 여전히 차갑다. 입동을 지나 맞이한 십일월 중순, 한반도는 고요 속의 긴장 상태에 들어간다. 남쪽은 태풍의 여진으로 바다가 들끓고 북쪽에선 시베리아 냉기가 끝없이 밀려온다. 그 사이 하늘 위에선 계절의 경계가 흔들리고 있다. 십일월 십이일부터 십칠일까지 맑은 하늘, 그러나 낮과 밤의 싸움이 시작된다. 십이일부터는 강한 고기압이 한반도를 뒤덮으며 하늘은 유리처럼 맑게 갠다. 하지만 그 평온함 뒤에는 극심한 일교차가 숨어 있다. 아침 기온은 영 도 안팎, 낮은 십오에서 십팔 도까지 오르며 하루의 기온차가 이십 도 가까이 벌어질 전망이다. 햇살은 따뜻하지만 해가 지는 순간 찬 공기가 몰려오며 가을과 겨울이 공존하는 계절의 틈이 열릴 것이다. 강원 산간 첫눈 가능성, 상층 한기, 하늘의 경고. 대기 상층에는 여전히 영하 삼십 도대의 찬 공기가 머물고 있다. 북서쪽에서 흘러드는 기류가 한순간 강해지면 강원 산간을 중심으로 찬눈이 흩날릴 가능성이 제기된다. 그건 단순한 눈이 아니다. 겨울이 문턱을 넘었다는 신호다. 맑음 속의 덫, 대기 정체와 미세먼지, 보이지 않는 위협.
고기압 아래 맑은 날씨가 계속되면 대기는 점점 움직임을 잃는다. 그 결과 미세먼지가 한반도 상공에 머물며 일시적으로 농도가 높아질 수 있다. 푸른 하늘 아래에서도 공기는 탁해질 수 있다는 뜻이다. 따라서 이번 주는 공기질 예보가 체감 온도만큼 중요하다. 생활 기상 경보, 감기, 피부, 불조심 지수 모두 주의. 기상청 생활 기상지수에 따르면 다음 주 초까지 감기 가능 지수는 매우 높음, 피부 건조, 불조심 지수 역시 주의 단계로 치솟는다. 차갑고 건조한 공기 속에 입술과 손이 트고 난방이 본격화되며 실내 습도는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질 전망이다. 따라서 가습기 사용, 충분한 수분과 보습, 난방기 점검 및 화재 예방이 필수다. 작은 부주의 하나가 대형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시기다. 기업 전쟁의 서막, 남쪽은 폭풍, 북쪽은 한기. 이번 주를 기점으로 남쪽 바다에선 태풍이 여전히 맹위를 떨치고 북쪽 하늘에선 시베리아 냉기가 세력을 키운다. 두 계절의 공기가 한반도 상공에서 정면 충돌하는 순간 폭풍과 한파의 교차로가 열린다. 이것은 단순한 일시적 변동이 아니다. 지구가 보내는 계절 전환의 신호탄이다. 가을의 마지막 숨결, 방심은 금물. 하늘은 높고 공기는 투명하다. 하지만 그 고요 속에서 겨울은 이미 한 발짝 안으로 들어와 있다. 이번 주는 가을의 마지막 장면, 그리고 겨울의 첫 문이 열리는 순간이다. 따뜻한 옷차림, 보습, 화재 예방, 그 어느 때보다 세심한 대비가 필요한 시간이다. 하늘은 맑다고 안심하지 마라. 그 맑음은 폭풍 전의 정적일지도 모른다.